자, 128쪽 갑시다. 자, 하나는 제목 문제고, 자, 하나는 빈칸 문제인데, 지금은 2번이 요게 빈칸 문제가 아니고, 자, 어휘 문제지, 그지? 자, 그래서 예전의 문제라고 보면 되겠다. 자, 그래도 제목부터 한번 볼까? 자, the first step. 자, 최상급 형태가 나왔어. 이런 건 체크해 놓고, 첫 번째 단계지. Toward the life of writing. 자, 글쓰기의, 자, 삶의 삶 쪽으로의 첫 번째 단계. 그리고 foundation 돼 있네. 자, 요거는 기초란 뜻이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가 있지? is 돼 있네. 자, 요거는 is는 동격이다. 그자? 왼쪽 오른쪽 똑같은 거고 결국 뭔 얘기지? Journal writing. 자, 일기 쓰기야. 일기 쓰기에 대한 어떤 정의를 갖고 얘기했지. 그래서 보통 첫 번째 문장에 이렇게 is가 돼 있으면 그게 소재가 되고 이게 소재가 되는 거야. 그치? 그리고 첫 번째 문장이 보통 주제가 될 확률이 높다. 자, 그 다음에 to write. 자, 글 쓰는 것은 자, well takes practice. 자, practice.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a 플러스 명사로 돼 있으니 여기서부터는 예를 들면 하면 되겠다. 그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 자, 얘랑 얘까지. 자, 이게 우리가 주제로 보면 되겠네. 자, 제목 문제니까 주제랑 크게 벗어나진 않을 거고. 자, 그럼 답이 보통 보이나? 어느 쪽이 되는지. 자, 모르면 조금 더 내려가자. 일단은 뭐야? Journal writing이 있어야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자, 다음 계속 보면 a writer. 자, 작가는 글을 쓴다. Just as. 마치 뭐뭐처럼. 자, 달리기 선수가 뛰고, 자, 무용수가 춤을 추는 것처럼. Just writing. 자, 일기를 쓰는 것은 계속 같은 말이 나오지. 연습. 연습이고 훨씬 더 이상이래. 자, with your word. 네 단어와 함께, 네 말과 함께. 자, 당신은 give life. 생명을 준다. 뭐 하기 위해서? 네가 보고, 듣고, 네가 만지는 것을 위해서. 자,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transform. 자, 이렇게 transform 돼 있으면 뭐가? 보통 into가 따라댕기지. 자, 그래서 A into B 이런 형식으로 자, 이렇게 A into B, A를 B로 변형시키다 이런 식으로. 이러한 식으로. 자, 그러니까 이러한 식이 뭐지? 앞에 있는 이 식으로 이렇게 한대. 자, 그럼 이 구문도 되게 중요한 구문이지. 그래서 네가 보고 느끼는 자, 어떤 거지? Outer thing, 바깥에 있는 것들. 그러니까 외부의 것을 something inner, 안쪽에 있는 것으로 바꿔버린대. 자, 요거 아주 핵심적인 말인 것 같다. 이러한 식으로라고 돼 있고. 다음, you bridge the outer and the inner world. 자, 연결하지. 외부의 것과 내부의 세상을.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자, 이것이 the gift of journaling, journaling의 선물이다. 자, 매일의 삶은 calls you, 당신을 부르는데, 자, 1000개의 어떤 방향으로 오라고 돼 있네. 1000개라 해서 이게 1000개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그냥 많은 방향, 그치? 수많은 방향 이렇게 해서 하면 된다.
다음 journal writing. 자, 일기 쓰는 것은 당신을 center, 중심으로 모은다 그런 뜻이죠. 자, 당신은 속도를 느리게 하고, 자, write, 또 글을 쓴대. 속도를 늦추고 글을 쓰고, you learn to look at the world. 자, 세상을 갖다가 보는 걸 배우는데 당신 주위에 있는 새로운 방식으로. 자, if 다시 예를 든 구입니다. 그죠? 만약 내가 <clears throat> 자, my front door, 현관문 밖으로 나선다면, 자, 나는 수백 개의 ordinary gray stone, 보통이었던 gray stone, 회색 돌들이 되겠다. 그죠? At my feet, 내 발에 있는 회색 돌을 갖다가 보게 된다. 자, 그 모든 것들, 그러니까 이 회색 돌들은 look 보이는데 pretty much 그러면 거의 그런 뜻이다. 거의 같게 보인대. 어떻게? Gray, 그러니까 회색이고 dull, dull이면 좀 칙칙하다 해야 될까? 그 다음에 uneven. 자, uneven은 울퉁불퉁한 그런 뜻이야. In shape 모양에서 보면. 자, 그렇지. 보통 우리가 밖에 나가 보면, 그자? 보도 벽돌이라든지, 자, 그런 거 보면. 그런데, 자, 여기서 이제 빈칸 문제제. 그런데라고 돼 있어. 자, 그러니까 뭐야? 앞뒤에, 뭐, 화제는 동일한데 속성은 반대가 돼야 되겠다. 그죠? 자, 만약 내가, 자, pick one 하나를 고른다면, 자, pick up, 자, 골라서 들어 올리는 거지. 내 손 안에. 그리고 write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쓴다면, 그것은, 그건 뭐지? 앞에 있는 그 돌이 되겠지? 그건 어떻게 돼? 앞에 있는 돌들의 속성은 뭐였지? 앞에 있는 돌들의 속성은 이런 거였지? 그지? 이런 거. 회색이고, 그 다음에 뭐, 칙칙하고, 울퉁불퉁하고 그런 것들. 요게 이제 속성이라 본다면 얘는 뭐야? 이게 마이너스면 얘가 이제 플러스로 바뀌었겠다. 그죠? 오케이. 자, 그렇게 보면 뭔가 좀 좋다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 자, 그걸 잡자 그러면 몇 번? 아무래도 좀 독특한. 이게 맞겠지? 그지? 앞에 것은 뭐 거의 똑같다 그랬잖아. 그죠? 거의 똑같다. 그리고 이런 색, 이런 어떤 형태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뭔가 독특한 게 있어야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게 몰랐으면 뒤에 보면서 말을 조금 더 확인하면 되겠지? I see. 자, 나는 그걸 보는데 it is shape. 형성이 되어 있대. 모양이 되어 있대. Like 뭐처럼? 집 중에 하나. 그러니까 from my childhood drawing. 내 어린 시절의 자, drawing 어떤 그림이 되겠다. 그죠? 그런 집들 중에 하나의 형체로 만들어졌다 하는 것을 자, 보게 된대. 자, 나는 상상하지. 문을 갖다가 돌은 작은 세계래. 그 자체로 not a common one, 흔한 것이 아니고 at all like before, 이전처럼. And writing about it. 자, 그것에 대해서 쓸 때 I touch its mystery. 자는 뭐? 나는 건드린대. 그 신비감을 갖다가. 자, 그건 똑같대. 만약 내가 쓴다면 on old oak tree 밑에 있지. 자, 공원에 있는 내 떡갈나무에 대해서 글을 쓴다면 혹은 my grandson. 요 my grandson은 어느 지점하고 똑같아. 요거는 여기 있는 그런 요 지점하고 똑같다. 알겠지? 그래서 또 쓴다면 그런 뜻이야. 자, 어디에 있는 on a swing, 요건 그네가 되겠다. 그죠? A ray of sunlight, 이거 한 줄기 빛 이렇게 해서 하면 되거든. 그 속에 있는 내 손자에 대해서 쓴다면 그건 똑같다 그런 뜻이네. 자, my words, 내 말은 나를 더 deeper, 더 깊게, 더 깊이 데리고 가지. 자, 메리슨 이 사람이 자, 글을 쓰는데 my journal, 내 일기는 자, 거울이 된다. Which, 거울을 얘기하지. 그 거울 속에서 나는 볼 수 있고 들을 수도 있다. 내 진실을. 자, reflecting, 반영되어 있는 내 자신의 매일의 경험 속에 반영되어 있는 내 진실을 갖다가 볼 수도 있고 들을 수 있다 그런 뜻이네. 자, 그럼 2번은 일단 답이 됐고 1번은 뭐? 일단 저널 이게 일단 들어왔어야 될 것 같아. 그죠? 이런 거. Journal, journal writing, journal writing. 자, 다 들어왔다. 그 다음 아까 핵심적인 있던 부분. 이러한 방식에서 뭐 A를 B로 바꾼다. 그 다음에 있죠, 안에 거. 그러니까 connecting 연결하는 거지. 외부의 것을 내부의 세상과 연결하는 것. 자, 이게 더 맞겠다. 그죠? 다리 역할도 아까 전에 뭐 내려오면서 막 한다 그랬고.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답은 이제 5번 하면 되겠다. 그죠? 오케이. 자, 됐습니까?